2998번님께서 보내주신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알테오젠이고요. 매수가가 8만 원에 비중은 22% 적어서 보내주셨는데 알테오젠은 흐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종가는 73,100원으로 살짝 손실 중이신데 어떻게 볼까요?
조금은 이제 쉬었다 가야 되지 않을까 가더라도 요 그림을 한번 여러분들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캔들을 제외하고 다이아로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물론 뭐 바이오 쪽에서 나름대로의 그런 추세를 잘 잡아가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구간 이후에 하락했고 다시 이제 우상향의 이런 안정적인 흐름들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다이아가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지만 조금씩 작아지는 이러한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캔들하고 같이 보면요. 지난번에 이렇게 크게 한번 흔들렸다가 다시 원위치 되고 이제 이 직전 고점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면 지금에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은 다이아 위에서 움직여 주곤 있지만 거래도 감소가 되고 그리고 캔들의 모습들이 계속 위아래 지지와 저항의 꼬리를 달아주면서 도정의 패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죠. 뭐 이 그림에서 만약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연출되려면 거래가 수반이 돼주면서 으쌰하고 이 77,000원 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타나 준다라면은 직전 고점 돌파 시도를 한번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더 횡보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접근하신다면은 여기 66,000원 라인이 이탈되면 일단은 리스크 관리를 하자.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최소한도 이번 구간에서 추가 상승을 한다면은 8만 원 이상은 넘어갈 수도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비중을 뭐 한 30% 정도 이익 실현하시든가 다시 한번 또 밑에서 공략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대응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또 매수가 인근까지는 회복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말씀해주신 또 전략, 비중 축소 함께 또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